안녕하세요. 오늘 스승의 날이죠. 오월 십오일. 뭐 가정의 오월은 정말 행사가 많습니다. 어린이날, 어버이날, 뭐 석가탄신일, 스승의 날. 근데 그렇게 행사가 많은 그런 그만큼 오월은 계절의 여왕답게 가족 행사도 많고요. 또 나들이 할 기회도 많고 그동안 살아오면서 고마운 분들, 뭐 부모님, 스승님, 예, 감사의 마음을 전하라고 오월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학교 다닐 때 스승님만 또 스승이 아니라 인생을 살면서 또 멘토로 모시고 있는 스승이 있죠. 항상 마음속에 오늘의 달님이가 있기까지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. 열심히 사는 모습으로 보답을 하고 있는데요. 마음으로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보다 한 번씩 전화해서 안부를 묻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일 탄 레오파드 실버에 이어서 이 탄 몰개인 금무지, 어, 그 정도 사이즈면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. 삼 탄 몰개인 금을 다섯 아이 준비했습니다. 그냥 이 아이 보고 계속 시간을 같이 보낼까요? 완벽합니다. 말 그대로. 금이 녹을, 녹의 색깔 정도도 딱 좋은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녹이 있어야 아이들은 성장을 하고 또 자구를 받을 때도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완전히 금이 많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요. 녹이 짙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닌 적당한 이렇게 비율이 맞아야 되더라고요. 몰개인 이렇게 예쁜 아이한테도 여러분 금이 강한 아이 또 녹이 강한 아이가 나옵니다. 오늘 다섯 아이는 음, 다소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금에서 나온 녹과 금이 일정한 입장도 있고 약간 그래도 금이 좀 강한 아이도 있고, 그래서 저렴하게 몰개인 갖고 싶은 분들이, 싶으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. 달님이도 몰개인 너무나 사랑합니다. 그래서 저렴한 아이 다섯 아이 준비했으니까요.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러 가겠습니다. 일 번입니다. 여러분 가격에 놀라지 마세요. 가격이 놀라다 보면 기절합니다. 몰개인 맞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이 가격에 달님이가 여러분에게 선보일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사이즈가 작지만 뿌리 있어요. 뿌리가 있는 아이와 뿌리가 없는 커팅한 아이, 아니면 커팅한 지 조금 되어서 실눈이 트인 아이는 속도가 완전히 틀려요.
아무리 작아도 뿌리가 있는 아이는 속도가 빠릅니다. 뿌리가 날 때까지 아무래도 아무리 환경이 완벽해도 시간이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뿌리가 있는 상태에서 성장 속도는 말도 못해요. 그래서 뿌리가 있는 아이는 아무래도 가격이 없는 아이보다는 금이 동일하다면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. 항공사진으로 아이의 금 상태, 녹 상태 확인해 주시고요. 음, 아랫입장까지 하나하나 이렇게 꼼꼼히 따져보세요. 몰개인이 뿌리가 있는 아이가 이 가격에 나오는 건 네, 불가능하죠. 달님이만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. 녹 부분 있고요. 금 부분 있고요. 요 다소 금이 강한 입장이 요 아이가 있었기 때문에 이 가격에 여러분에게 선을 보입니다. 오십만 원 뿌리 튼튼한 아이. 사이즈는 좀 작아요. 사이즈는 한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몰개인 금입니다. 오늘 다섯 아이 준비했고요. 그 아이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스승의 날이잖아요. 그죠? 또 선물을, 마음의 선물을 여러분들은 달님의 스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이드스타 금으로 이 아이 요 정도 사이즈. 아이 귀여워. 풀분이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나오니까요. 풀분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 그 아이를 모든 분께 같이 이렇게 보내드려요. 몰개인 십일 번입니다. 금이에요. 가격 오십만 원 되겠습니다. 십이 번입니다. 몰개인 금이고요. 육십오만 원 되겠습니다. 아랫입장. 요 다소 금 부분의 비율은 더 높아요, 여러분. 녹도 가운데 보이지만 조금 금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. 그리고 또 요 아이도 금 비율이 훨씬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이 가격에 여러분에게 몰개인을 뿌리가 이렇게 흔들리지도 않아요. 강하고 짱짱한 뿌리가 튼튼한 아이 여러분에게 육십오만 원에 드립니다. 대품으로 뭐 주용으로 키우시기보다는 여전히 몰개인의 강세는 여러분 여전합니다. 지금도. 그렇기 때문에 한번 키우시다가, 왜냐하면 녹 비율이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면 키웁니다. 저희들은 키우고 적심을 하죠. 만약에 금 강한 비율이 훨씬 높았으면 그래도 다소 조금 아쉬움이 많겠지만 녹 비율이 훨씬 더 높은 아이 가격 육십오만 원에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는 한 오 센티미터에서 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오는 아이 몰개인 금입니다. 여러분에게 십이 번 선을 보이고 있어요. 이렇게 밑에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립니다.
삼 번 아이 몰개인 금이고요. 항공사진 보여드립니다. 진짜 복륜 복륜 하시는데 말 그대로 복륜입니다. 그죠? 다소 금이 강한 듯한 입장이 이렇게 보이긴 해요. 아랫입장까지 꼼꼼하게 녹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속립장도 지들은 중요하죠, 여러분. 뒷립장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십니다. 가격 칠십만 원에 이 아이를 여러분에게 선을 보이고 있어요. 여전히 몰개는 네, 소장하고 싶은, 번식하고 싶은 아이 금다육계 일 위입니다. 사이즈 볼게요. 뿌리 튼튼한 아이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. 십삼 번 몰개인 금, 가격은 칠십만 원 되겠습니다. 이렇게 좀 더 가까이 가면 아이가 부끄러움을 타는지, 그래서 이렇게 달님이가 쏙 숙여서 보여드립니다. 번입니다. 네 번째 아이의 몰개인 금을 보고 계십니다. 항공사진 보여주시고요. 여러분 이제 몰개인을 음, 가격대가 이렇게 내려온 거는 음, 금값이 내려온 이유도 있고요. 달님이가 이렇게 가격을 했을 때는 모든 입장이 이렇게 완벽했다면 가격 이 정도, 뿌리 튼튼한 아이 이 정도 사이즈면 그래도 훨씬 여전히 고가입니다. 그죠? 근데 이제 많은 입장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보고 또 따져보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선을 보입니다. 녹 부분은 있어요. 금 비율이 훨씬 더 높습니다. 요 아랫 입장, 뒤 입장은 속립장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가격 칠십오만 원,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정도 사이즈. 뭐 뿌리 말도 못하게 튼튼합니다. 몰개인금 십사 번 아이 되겠습니다. 오 번입니다. 다섯 번째 아이. 오늘은 주말이고 또 스승의 날, 많은 분들에게 감사하는 날이죠. 인생을 살면서 많은 스승님들이 계십니다. 뭐 학교 다닐 때 스승뿐만 아니라 사회생활할 때, 또 아니면 또 옆에 친구들, 선배님 모두가 제 인생을 있게 해준 스승이죠. 그분들이 없었으면 제 인생은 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오늘은 그 특집으로 일 탄은 몰개인 금무지 모듬을 여러분에게 선보였고요. 이 탄으로는 금, 네, 몰개인 금입니다. 여러분 가격 칠십오만 원이고요. 다시 한번 아이를 천천히, 녹 부분이 훨씬 많습니다. 여전히 전체 입장 다시 확인해 주시고요. 이렇게 아랫입장까지 보고요. 항공사진 속속들이 보게 됩니다. 고가이기 때문에 여러분 보고 또 보고 신중한 판단 하셔야 돼요. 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. 몰개인 금이죠. 하나하나 이렇게 따져보고 또 자세하게 하나하나 이렇게 보고 여러분에게 선을 보이는 아이들입니다. 몰개인 금 다섯 아이를 음, 가격 그래도 여전히 높지만 그래도 저렴하게 여러분에게 선을 보입니다. 크게 키워서 뿌리가 다 있는 튼튼한 아이들이에요. 조금 더 키우셔서 적심해서 이 한 아이가 여러분 몇 개로 늘어날지는 여러분에게 달렸습니다. 달님이 처음 몰개인 금으로 어, 그때는 굉장히 고가였죠. 여러분 말도 못해요. 이 가격 상상할 수도 없었습니다. 그때만 해도 한 아이를 구매해서 뭐 번식을 해서 오늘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낮이고 밤이고 아이들 곁에 있었습니다. 사이즈 볼게요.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. 몰개인 금 십오 번이고요. 가격은 칠십오만 원 되겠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가운데 녹이 있고 이렇게 금이 감싸고 있고 이렇게 녹이 있지만 여러분 복륜이 아니어도 펄길 다 있습니다. 요 입장 보시면 금 다 들어있어요. 요런 아이들이 훨씬 더 성장 속도가 빠르죠. 적심을 했을 때 반듯한 모양을 내시면 되고요. 여기에서 나오는 아이들의 자구, 반대편에서 나오는 아이들의 자구, 그렇게 번식을 하시면 됩니다. 십오 번 마지막 아이 몰개인 금이었어요. 뭐 몰개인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요 정도면은 한 칠 센티미터 나올까요? 청수 보겠습니다. 조금 더 키워서 적심 입꼬지로 똑똑 따셔도 되고요. 뽑아서 수분 마르면 이렇게 생장점 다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살짝이 조심스럽게 똑똑 분리하시면 여러분 돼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잎꽂이로 번식하시면 됩니다. 이 아이를 달님이가 톡 뽑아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단품으로 한 아이만 가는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하나라도 더 드리려고 항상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. 메인은 이 아이가 아니라 몰개인 금이 주인공이죠. 여러분 이 크기를 보면 제가 풀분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, 근데 풀분을 너무 버렸습니다. 그죠? 그러면은 한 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사이즈, 이렇게 금이 완벽하면 여러분 가격대가 몇백만 원이에요. 근데 가질 수 없어요. 또 처음 초보이시거나 아직은 금에 대한 많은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어, 사는 거를 조금 다른 분께 양보해 주세요. 그만큼 금은 신중함이 필요합니다. 근데 오늘은 이렇게 완벽한 금이 아닐지라도 입장 하나가 금이 좀 강한 입장이 있을지라도 몰겐입니다. 금이고요. 그 아이들 이렇게 크게 키우셔도 되고 크기까지 키우는 것보다는 그냥 적심해서 번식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완벽한 복륜금에서도 무지 나오고요. 올금 나옵니다. 그래서 입장 하나에서 금이 좀 강했더라도 여러분 또 모르죠? 어떤 아이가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몰개인 다섯 아이 여러분에게 어, 선을 보였어요. 어떤 분들한테 인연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갖고 싶으셨던 분들, 착한 아이들 오늘 스승의 날 특집으로 여러분에게 선을 보입니다. 그냥 몰개는 봐도 여러분 그냥 넋을 잃는 것 같아요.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완벽한 아이 보기가 힘들어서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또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모든 입장 하나하나가 이렇게 나오기가 정말 어려워요, 여러분. 예쁘죠? 몰개인 복륜이었습니다. 다섯 아이 어떤 아이들이 어떤 분과 인연이 될지 기대됩니다. 오늘 여기 삼 탄까지 촬영을 했습니다. 레오파드 실버, 몰개인 금무지 모듬, 그 다음에 몰개인 금. 많은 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하우스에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달님입니다. 안녕히 계시고요. 내일 아이들 다 보여, 보내드립니다. 안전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